내가 갖고 온 그 네잎클로버가 있는 그 종이는, 예수님, 하나님, 성령님이 딱 세 가지 분이 있는데, 그 세 가지 분은 한 명이야.
어, 한 명이야?
어.
어,
근데 그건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는 거야.
어, 믿는거야.
잘 봐.
어, 어,
네잎클로버도 꽃잎이 세 개가 합쳐져 있는데 하나에 그렇게 돼 있잖아.
어.
그런 것처럼 예수님, 성령님, 하나님도 한 명인 거야.
아, 세잎클로버가 세 가지의 잎으로 돼 있어서 하나가 된 것처럼 성령님, 하나님, 예수님도,
그 세 잎이 한 세잎클로버에 한꺼번에 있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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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것처럼 한 개잖아. 그러니까 예수님, 하나님, 성령님도 한 개인 거고, 또, 엄마들이 우리 낳았잖아.
응, 응, 응,
그래서 우리가 태어났지. 그때, 나 누구야? 나 우리 엄마 아야? 했어? 막, 나 진짜 낳았어. 막, 검사해봐, 검사해봐. 이런 게 아니지.
응, 응,
나도 그런 적 없지. 이건 내 엄마야. 이럴 수 있지.
응.
그것처럼.
아, 그것처럼 그냥 믿는거야?
그것처럼 믿는 거야.
아, 머리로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고, 아, 마음으로 믿으래?
이제, 응, 믿는 거야. 엄마, 목소리로 우리가 믿는 것처럼 믿는 거야.
음, 응. 어, 그렇구나. 근데 막 이해가 안 되려고 그러면 어떡하지?
호랑이를 우리 눈으로 지금까지 못 봤지만
응,
호랑이가 있다고 우리가 믿잖아.
응,
그것처럼. 그리고 예수님은 눈에 안 보이지만 예수님 있다고 우리 믿잖아.
음, 음,
그런 것처럼 믿는 거지. 이제
그렇구나.
좀 알겠지?
어, 야, 확실히 알겠다. 재한 얘기 들으니까. 알겠어.